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단성면 입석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이동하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경남 산청군 단성면 입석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석축 옆쪽으로 이렇게 길이 있는데 길 우측에 있는 지금 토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지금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릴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들어가서 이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릴 토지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우측으로 보셔도, 보셔도 이렇게 석축을 이렇게 잘 쌓아 놓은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쪽으로 보시면 전망이 탁 트여진 전망이 아주 우수한 전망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정남향이라 아주 지금 따뜻하고요. 그리고 뭐 추가적인 사항은 지금 건축 허가가 건축 허가를 지금 완료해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건축 허가가 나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이, 이 토지는 지금 <clears throat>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정남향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더 확인을 시켜드리겠고요. 그리고 지금 두 필지로 분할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그 아래쪽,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아래쪽은 약 삼백삼십일 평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약 육백오십구 평으로 총 구백구십 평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위쪽으로 이동해서 위쪽에도 잠깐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경계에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는 쪽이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렇게 컨테이너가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앞쪽에는 이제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뒤쪽으로 울타리, 울타리가 경계라는 점, 경계가 이렇게, 경계가 울타리로 잘 쳐, 쳐져 있고요. 지금은 뭐 한 번씩 오셔서 뭐 이렇게 토지에 이렇게 가, 가꾸어 뭐 사용을 하고 계신 걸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소유자께서 뭐 여기 거주는 하고 계시지는 않고요. 그리고 분할 매매도 지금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분할 매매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매매 가격은 평당 삼십만 원입니다. 평당 삼십만 원에 지금 매매 가격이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토지의 앞에 다시 남쪽에 전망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정남향이라 아주 따뜻하고 그리고 막힘이 없어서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어, 이곳에, 이곳의 용도를 추천드리면, 추천드리자면 전원주택을 짓고 그리고 이렇게 텃밭을 가꾸거나 아니면 평수가 그래도 꽤 되기 때문에 총 구백구십 평입니다. 구백구십 평 전원주택을 멋지게 지으셔서 이제 농사를 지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시면 또 뭐 이제 필지를 분할하여 뭐 집을 이제 뭐 지인분들과 같이 귀농귀촌 하셔서 집을 전원주택을 같이 지어서 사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 주변에 그리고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그런 위치라고 하네요. 주변에 전원주택지를 많이 개발하여 분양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 제가 여기 이 땅에 진입을 할 때도 주변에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보고 다시 아래쪽으로 잠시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옆 토지와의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평당 매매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이고 두 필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삼백삼십일 평과 육백오십구 평으로 총 구백구십 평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현장 영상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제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상세 설명 및 매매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산청군 단성면 입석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은 두 필지 합 총 구백구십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금액은 평당 삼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